자, 로그의 값을 문자로 나타내기인데, 음? 보통 로그 이를 a라고 하고 로그 삼을 b라고 할 때, 앞에서 뭐 밑에다 보실까? 아무것도 없으면 밑이 십이는 거야. 그냥 십이라고 할게. 응?
네.
로그 십에 뭐를 할까? 십이를 a와 b를 사용해서 나타내시오. 뭐 이런 문제야.
네.
응? 근데 십이는 소인수 분해를 해주면 육이고, 그지?
네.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란 말이야?
네.
자, 로그에서 이걸 곱하기를 이렇게 잘라서 쓸 거거든? 어떻게 잘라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하다니까. 로그 에이엑스 플러스 로그 에이와이가 뭐라고? 로그,
로그 엑스와이.
그렇지, 엑스와이. 이건 이렇게 되는 거야. 항상 수학은 쌍방향으로 기억해야 돼. 더하기가 곱하기면 곱하기는 더하기로 바꿀 수가 있는 거지.
네.
지금 얘가 곱하기잖아.
그 더하기로 바꿔야죠.
그렇지. 이건 이.
로그 십의 이의 이 승 더하기 로그 십의 삼.
그렇지. 이거 이는 앞으로 나가잖아.
이 로그 십의 이 로그 플러스 로그 십의 삼.
음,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게 A잖아.
예. 예.
이게 B고.
예.
그럼 뭐야?
음, 이에이 플러스 B.
이에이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이게 A하고 B일 때 로그 십에 십일을 A하고 B로 나타내는 거야.
네.
이런 느낌. 응? 이번에는 뭐 나누기를 해볼까? 로그 역시 로그 십의 이가 A고 로그 십의 삼이 B일 때 뭐 할까? 로그 십의 뭐 십육분의 이십칠 이런 걸 해볼까?
로그 십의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
로그 십의 땡! 땡!
이의 사, 이의 어? 사의 이 제곱?
자, 로그 에이엑스 빼기 로그 A의 Y는 뭐였어?
로그 A의 X, Y.
X, 이게 엑스와이.
X 나누기 Y.
그래, X 나누기 Y라고.
네.
Y분의 X라고. 그럼 거꾸로 분수는 이렇게 빼기로 바꿀 수가 있어야 되는 거지.
로그 X 십육? 십의 십육.
아니, X가 위에 있잖아. 위에 있는 게 먼저 나와야지.
아, 로그 십의 이십칠 마이너스 로그 십의 십육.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바꾸는 거지. 이십칠은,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앞으로 나와서
그렇지. 삼의 세제곱이니까 삼 앞으로 나가고 마이너스 십육은 이의 사승인데 사 앞으로 나가고 이거를 b라고 한댔잖아.
이의 사제곱이니까 예, 예,
삼 비가 되겠고요. 요거는
사 마이너스 사에이.
그렇지. 이런 식으로 a하고 b로 나타내는 거야.
네, 네.
오케이?